이리 왔어? 이거 먹어. 다리 나왔나 보자. 야, 이게 우리 고양이가 아니고 저기 산 아랫집 고양인데, 이 다리가 얼마 전에 그 완전히 그 사고인지 뭔지로 여기가 잘려졌어요. 잘려졌어. 덜렁덜렁 했거든요. 덜렁덜렁 해가지고 돌아갔어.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어 이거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는데, 근데 우리 집 고양이도 아닌데 함부로 이러라 저러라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내버려 뒀는데 이게 지금 그 상태로 여기 와가지고 계속, 아, 밑에 집 잘 살아요. 그런데도 야, 참 잔인한 사람들이야. 근데 이게 정말 기적적인 놀랍네, 놀라워. 이 다리가 원형으로 돌아와서 이게 덜렁덜렁하고 다녔거든. 근데 야, 놀랍다. 자연 치유력이. 야, 놀랍다 진짜. 다 나왔네. 제대로 돌아왔고 덜렁덜렁 했거든요. 그 얼마 안 가서 저 다리 잘라주겠다 싶었는데, 야, 자연 치유력이 이렇게 대단합니다. 많이 먹어. 야, 님이 님이 네 애비는 왜 이런 것도 안 주냐? 응? 돈 벌어서 다 모은대냐. 야, 자연 치유력이요. 정말 제가 놀라, 놀랍습니다. 저도 물론 여기 와서 이제 건강을 얻었지만, 아, 저는 근본 원인을 알죠. 왜 자연에 살면 아, 그런 병들이 치유가 되는지. 참 놀라운 일이에요. 자연 치유력이.